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거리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거리 늘리는 백스윙 방법입니다. 바로 본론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백스윙의 목적은 뭘까요? 백스윙의 목적은 클럽을 드는 게 아니고 공을 치기 위함이죠. 공을 치려고 백스윙을 드는 거잖아요. 그런데 대부분의 아마추어 분들, 또 거리가 좀 안 나가는 분들을 보면 그냥 백스윙 드는 게 목적이에요. 아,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고, 아, 어깨는 어떻게 하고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비거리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백스윙은 공을 치기 위함입니다. 공을 치는데 편하기만 하면 돼요. 아, 물론 동작들이 되게 이렇게 잘 이쁘게 만들어지면 치기 편하겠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백스윙은 공을 치기 위함이니까 어떤 동작들을 되게 막 이렇게 어렵게 만들려고 하지 말고요. 자, 스윙을 시작하면 그냥 오른쪽 방향으로 던진다라고 생각하면 백스윙이 좀 더 쉬워집니다. 그리고 힘을 쓰기 위한 백스윙이 만들어질 수가 있죠. 각을 만들어서 어떻게 이렇게 재는 것보다, 자, 스윙을 시작하면 백스윙 쪽, 백스윙은 그냥 오른쪽 방향으로 클럽을 던져준다. 클럽을 오른쪽으로 던져준다 라는 이미지가 있으면 공을 치기 위한 준비가 굉장히 잘 만들어집니다. 공을 치기 아주 그 비거리를 늘리는데 아주 유명한 백스윙이 되는 거죠. 어떤 각을 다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고 그냥 오른쪽으로 클럽을 던져준다. 오른쪽으로 백스윙 그냥 던져주는 거고, 그 다음은 던진 걸 다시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클럽 헤드 스피드를 최대치로 높일 수가 있어요. 백스윙은 던지는 거고 다운스윙은 그냥 받아주는 겁니다. 던지고 받기. 이러면 스피드를 높여줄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던지고 받기, 던지고 받기. 백스윙은 던지는 거다. 던지는 거다. 그러면 팔이 힘도 빠지고 팔이 되게 느슨해져서 다운스윙 때 스피드를 더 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거였고요. 두 번째는 백스윙 때 중심이 오른쪽으로 흘러가 버리면 힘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중심이 오른쪽으로 흘러가면 물론 이렇게 가서 이만큼 더 와서 뭐 타이밍이 잘 맞으면 좋겠지만 그러기가 쉽지 않아요.
중심이 이렇게 흘러나가면 힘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백스윙은 공을 치기 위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공을 치기 위함이니까 공 쪽으로 힘을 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백스윙은. 그래서 몸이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공 쪽으로 힘을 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은. 이쪽에서 누군가가 저를 이렇게 밀고 있다라는 느낌. 제가 버텨야 되고 저쪽으로 힘을 써야 돼. 그럼 어떻게 해요? 이렇게 힘을 쓸 거 아니에요. 그쵸? 백스윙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강하게 공에다 힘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고 백스윙을 해서 백스윙은 던져놓고 오른쪽으로 힘을 쓸, 공을 쪽으로 힘을 쓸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절대 오른쪽으로 물러나 버리면 최대치의 힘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던지고 버티기. 백스윙은 던지고 버티기. 이 동작이 있으면 아주 이상적인 백스윙으로 힘을 낼 수 있는 그 백스윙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보너스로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내가 이 상태에서 비거리를 더 내고 싶어. 그럼 백스윙 때 어떤 각을 재지 말고요. Heel up 하세요. 뒤꿈치를 싹 들어주세요. 그러면 골반의 회전량도 커지고요. 딛는 타이밍도 좋아서 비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때 하체를 잡아두지 말고요. Heel up 하고 이 지렛대를 하나 더 만드세요. 왼쪽 팔꿈치를 접어서 이렇게 넘긴다는 이미지를 갖고 있으면 팔꿈치가 펴지는 힘, 손목이 펼쳐지는 힘, 이런 힘들이 더해져서 스피드를 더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과장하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쪽으로 물러나지 않게 heel up하고 cocking and 팔꿈치도 접어준다고 생각하면 다운스윙 때 스피드를 훨씬 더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그 롱드라이브 챔피언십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대부분의 멀리 치는 선수들은 중심이 흐르지 않고요. 제자리에서 heel up하고 코킹도 되지만 팔꿈치도 이렇게 접히는 이런 선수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딛는 힘에다가 손목이 풀리는 힘에다가 팔꿈치가 펼쳐지는 힘까지 더해서 스피드를 더 올릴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연습장에서 이렇게 과하게 한다 그래도 실제로 하는 스윙이랑 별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스피드는 더 붙지만 동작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아요. 여러분들의 느낌일 뿐입니다. 영상을 찍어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별 차이가 나지 않을 테니까요. 자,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백스윙은 비거리를 내는 백스윙은 던지기, 버티기, 던지고 버티기. 이 동작을 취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힘을 낼 수 있는 백스윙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잘 안 되면 이렇게 heel up하고요. 이렇게 팔꿈치도 한번 접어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비거리가 훨씬 더 늘어가게 될 겁니다. 자, 던지고 던지고 받기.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헤드프로 박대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비거리 늘리는 백스윙을 알려드렸고요. 오늘은 비거리를 내는 다운스윙입니다. 비거리를 내는 다운스윙. 백스윙에 대한 궁금증도 많으셨겠지만 다운스윙에 대한 궁금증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지난 시간 백스윙 편도 그렇고요, 다운스윙 2편도 그렇고 목적은 클럽 스피드를 높여서 비거리를 내는 거예요. 어떤 뭐 방향성 뭐 이런 거 다 무시하고요. 일단 클럽 스피드를 높여서 비거리를 내는데 포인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백스윙을 알려드릴 때 뭐 heel up도 해도 되고 뭐 다 이런 동작을 허용시켰던 거예요. 비거리를 늘리려면 그런 동작들도 필요하니까요. 자, 오늘 주제 다운스윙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 전환할 때 이렇게 하체가 먼저 반응을 해야지 스피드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손의 힘은 최대한 느슨하게 둔 상태에서 하체가 이렇게 움직일 때 손이 따라다녀야지 최대치 스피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 하체가 편안하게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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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렇게 움직여야지 상체 힘도 빠지고 스피드를 더 낼 수가 있어요. 그냥 쉽게 공 던지는 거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던지는 건 한계가 있죠. 이렇게 던지면 뭐 10m, 20m? 더 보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체가 써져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공 던지는 걸 배우지 않았어도 본능적으로 멀리 던지려고 그러면 하체를 써요. 그런데 골프에서는 더 세게 치려고 그러면 오히려 막 하체를 꽉 잡아놓고 이렇게 치려고 그래요. 이러면 클럽 스피드가 증가하지 않습니다. 하체가 편안하게 움직여져야 돼요. 이렇게 스텝을 밟듯이 움직여줘야지 상체 힘도 빠지고 비거리를 늘릴 수가 있습니다. 자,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백스윙은 던지는 거죠. 받을 때 어떻게 받냐? 살짝 앉았다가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레슨의 목적은 비거리 늘리기예요. 클럽 스피드 높이기.
자, 올라가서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 살짝 앉았다가 일어난다는 느낌, 앉았다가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올라가서 앉았다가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대신 이 연습을 할 때 팔은 최대한 느슨하게 두고요. 올라가서 앉았다가 점프하는 느낌. 그러면 지면 반력을 이용하는 힘이 극대화돼서 여러분의 클럽 스피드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올라가서 앉았다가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되면 진짜 스피드가 늘어요. 대부분 그 왼쪽으로 하체를 돌리려고 하다가 중심이 다 넘어가지 않고 무너지고 이런 동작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올라가서 살짝 앉았다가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중심 이동도 훨씬 더 잘 되고요. 지면을 강하게 누르면서 클럽 스피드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앉았다 일어나는 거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라고요. 또 한 가지는 올라가서 힘을 낼 하체를 너무 버티다가 이렇게 주저앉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약간 그런 식으로 공을 치거든요. 근데 이런 동작은 공을 똑바로 칠 수는 있어도 비거리 내기에는 굉장히 부적합합니다. 오른쪽 무릎이 주저앉는 게 아니고 올라갔으면 오른쪽 무릎을 강하게 찬다는 느낌이 있으셔야 돼요. 왼쪽 리드의 하체 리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오른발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돌리는데 이게 안 가고 있어. 그럼 중심이 안 넘어가죠? 왼쪽으로 넘어갈 때 오른발도 강하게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 밀어준다는 느낌을 쓰게 되면 여러분들의 그 클럽 스피드를 훨씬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체 동작, 앉았다가 앉았다가 점프한다는 느낌, 혹은 올라가서 오른발을 강하게 찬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좀 더 늘릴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부분의 동작들은 팔은 최대한 느슨하게 둔 상태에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팔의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팔의 스피드도 중요하지만 팔의 스피드를 기본적으로 낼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체 동작을 이용해서 비거리를 좀 늘려보시기 바라고요. 아, 이 영상을 보고 있는데 아직도 팔의 스피드가 좀 나지 않는 것 같아 라고 하는 분들은 클럽을 거꾸로 잡고 아니면 alignment stick을 잡고 스윙을 굉장히 세게 휘두르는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클럽 스피드를 굉장히 많이 높여줄 수가 있어요. 무거운 것으로 연습하는 것보단 가벼운 것으로 연습하는 것이 여러분들 클럽 스피드를 높이는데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도 이게 잘 안 돼. 아니면 되는데 조금 더 나는 효과를 보고 싶어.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샤프트의 무게 그람수를 10g 정도 낮추시고요. 샤프트를 조금 더 강하게 써보세요. 혹은 샤프트를 조금 더 길게 써도 괜찮고요.
샤프트를 좀 가볍게, 여러분들이 쓰시는 것보다 좀 더 가볍게 쓰게 되면 클럽 스피드를 조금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휘두르는 게 훨씬 편해지거든요. 네, 아시겠죠? 지금까지 헤드프로 박대성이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오늘 숨차지?